네, 오늘 본문 내용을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어, 부릅니다. 어, 너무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어, 여러 바구니를 남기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사복음서 전체에서 유일하게 다 나오는 어, 그런 기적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야기가 매우 중요하다, 이런 뜻이겠죠. 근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다 등장하는데, 사복음서에 등장하는 문맥은 또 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 복음서의 저자들마다 이 이야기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초점이 조금씩 다른 것이지요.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을 묵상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 이 이야기는 어떤 강조점을 갖고 있는가, 누가는 무엇을 드러내려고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함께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들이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는 소식, 즉 복음을 전파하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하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단락, 그러니까 어제 묵상했던 본문과 이어지는 것이죠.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병 고치는 그런 권세를 주시면서 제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하게 하셨죠. 제자들의 사역은 꽤, 꽤 성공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병 고치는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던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 사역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이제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하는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 사이에 또 어떤 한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한 가지 일이 소개되고 있는데, 어, 예수님께 보고하기 전에 제자들의 사역이 헤롯에게 먼저 보고가 되었고, 헤롯이 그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매우 궁금해했다, 이런 내용이 그 중간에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과 오늘 본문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어, 제자들이 돌아와서 보고한 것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들이 행한 어, 모든 것을 예수님께 보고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는 사실을 전파했고, 또 병을 고쳤고 귀신을 쫓아내는 뭐 이런 사역들을 했다, 이런 이야기들이었을 것입니다. 조금만 상상력을 발휘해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런 보고를 드릴 때 제자들의 마음이 굉장히 좀 흥분되어 있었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앉은뱅이에게 막 기도를 했어. 그랬더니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는 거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근데 사실은 내가 더 놀랬어. 뭐 이런 이야기들. 뭐 사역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나누다 보면 뭐 사역자들이 더 놀란 뭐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그런 경험들을 뭐 이야기하고 서로 나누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들을 들은 예수님이 어떤 조치를 취하셨는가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이런 보고를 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떤 조치를 취하셨는가? 예수님은 크게 두 가지 조치를 취하십니다. 근데 이 조치, 이 이야기들을 듣고 난 뒤에 예수님이 이 여세를 몰아서 우리 계속 돌아다니자, 이 마을 저 마을로 계속 돌아다니자 이렇게 하시지 않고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첫 번째 조치는 제자들을 쉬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보고를 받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습니다. 왜 벳새다라는 마을로 제자들을 따로 데리시고 떠나가셨을까요? 거의 분명히 제자들로 하여금 쉬게 하시면서 또 그들의 사역을 돌아보고 정리하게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시려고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가셨을 것입니다. 쉼과 돌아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쉼과 돌아봄이 없으면 탈진하기 쉽습니다. 쉬지 않고 막 계속해서 열심히 사역하는 것이 사역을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은 거죠. 지쳐서 막 겨우겨우 해내는 사역이 되면 그만큼 사역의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안식월, 안식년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사역의 중간중간에 쉬면서 자신이 사역을 바르게 잘 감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누구에게나 매우 필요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무리가 예수님 일행의 행선지를 어떻게 알았는지 따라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알고 제자들로 하여금 무리를 영접하게 하시지 않고 예수님이 직접 무리들을 영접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직접, 제자들이 하지 않고 예수님이 직접 무리들을 영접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어, 이야기하시고 또 병 고칠 자들을 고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들을 어, 제자들에게 시키지 않고 예수님이 직접 하셨다는 사실을 누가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제자들에게 쉼과 돌아봄의 시간을 막 계속해서 갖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모든 일들을 감당하셨다, 이렇게 이런 의도로 누가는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 제자들이 보고하게 하고 난 이후에 제자들에게 쉼과 돌아봄의 시간을 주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예수님께서 취하신 조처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조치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사역은 꽤 늦은 시간까지 진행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갔습니다. 저녁이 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저, 어, 머물러 있던 장소는 어, 광야였습니다. 빈들, 광야였습니다. 막 일반적인 사람들은 막 그게 뭐 어땠다는 것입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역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 이거 큰일인데 이거 어떡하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거든요. 제자들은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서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날도 저물었고 그리고 광야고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대로 사람들을 내버려두면 어, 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 어, 이 사람들을 각 마을로 또 촌으로 돌려보내서 그곳에서 어, 숙식을 어, 스스로가 어, 그 제공받도록 해야 됩니다. 이런 내용을 어, 얘기합니다. 무리가 남자만 오천 명, 아마도 어린이와 여자들까지 다 포함시키면 뭐 거의 이만 명에 육박했을 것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힘으로 이들, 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는 없고 각자 도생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 제자들이 말하고자 했던 요지였습니다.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제자들의 이런 판단과 대안 제시에는 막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면은 무엇이겠습니까? 제자들이 무리들의 안위를 염려해서 그들을 마을로 돌려보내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했던 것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목자의 마음이 싹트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아주 긍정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시키신 일들을 감당하면서 목자의 마음이 그들 마음속에 생겨나고 있었던 것이죠. 무리들을 염려한다고 하는 것은 목자의 마음이 없이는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제자들의 판단과 대안 제시에는 부정적인 면도 드러납니다. 무엇일까요? 그들과 함께 계셨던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꽤 함께 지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분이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제자들의 이런 모습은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뭐 충분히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충분히 알지 못하는 것이 뭐 우리들이 아닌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영역에서는 제자들처럼 내 판단에 의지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냥 내가 한 판단에 따라주시기만 하면 되고, 내가 이렇게 판단했을 때 예수님은 좀 도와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간주할 때가 종종 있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께 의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이런 영역을 넓혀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침마다 나오셔서 복음서를 묵상하실 때마다, 아, 예수님은 이런 영역에서도 나의 주시구나, 이런 영역에서도 나의 왕이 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 내가 주님께 의존하는, 의지하는 또 의존하는 그런 영역들을 계속 넓혀가야 되는 것입니다. 경제 영역은 예수님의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왕은 경제 문제도, 어, 민생 문제도 어, 다스리게 어, 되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즘 정부가 어, 이 질병 문제 때문에 막 그 곤두서 있는데, 어, 뭐 질병관리본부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정부 전체가 이런 역할들을 감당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예수님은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제자들에게 상상도 해본 적이 없는 요구를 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예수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니요. 예수님의 이 요구는 제자들로 하여금 굉장히 당황스럽게 만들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많이 고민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농담하시나? 이게 무슨 말씀인가? 우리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라니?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한가? 아마도 이것 때문에 제자들은 고민을 많이 했을 것이고 고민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민거리를 던져주신 것이죠. 근데 나중에 결과를 보면 제자들이 무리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무리들은 제자들의 손에서 나온 음식물을 받아서 배부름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자들이 평생 기억하고 있어야 될 중요한 사역의 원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이어받은 모든 사역자들이 평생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중요한 사역의 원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실은 이 사역의 원리를 가르쳐 주시려고 이 일을 행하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쉬게 하신 것뿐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사역을 감당할 때 그들이 평생 기억하고 있어야 될 중요한 원리, 그것이 무엇인가를 여기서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이죠.
먼저 제자들은 자신들이 처한 현실이 어떻다는 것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자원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가 전부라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는 한두 사람 정도 도울 수밖에 없다는 것, 막 그 정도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들이 갖고 있는, 어, 그 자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조치들을 취하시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시를 하셔서 무리들을 오십 명씩 앉히게 하십니다. 이 무리를, 무리를 이렇게 떼를 지어 앉게 하시는데, 어, 이 무리를 떼를 지어서 앉히시는 장면은 옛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어, 각, 각 진영별로, 각 지파별로, 어, 앉아있는 그 모습을 연상시켜 줍니다. 마치 이 장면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이셨던, 또 메추라기를 먹이셨던 이런 장면들을, 어, 이렇게 연상시켜 주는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들의 자원의 전부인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축사하신 후 어, 제자들에게 주시고 그것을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제자들이 받았던 양은 한정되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께 받은 음식을 들고 제자들, 어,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고 다시 또 예수님께 돌아와서 또 그 음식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는 이런 과정을 무수히 많이 반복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 이만 명이 되는 사람들을, 에, 먹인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 사람들이 겨우 한 끼 해결하는 정도가 아니고 배불리 먹었던 풍성한 잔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잔치가 화려한 잔치는 아니었습니다. 메뉴가 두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막 화려한 잔치는 아니었는데 대신 배를 불릴 정도로 먹고 남았기 때문에 막 풍성한 잔치였다. 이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이 먹을 것을 무리에게 줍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는가 하는 것을 제자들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무리들은 잘 몰랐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제자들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왔더니 먹을 것이 계속 생기는 거죠. 먹을 것을 예수님께 받아서 무리들에게 전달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역자들이 기억해야 될 사역의 중요한 원리는 바로 이런 것이죠. 사역자들은 자신에게 있는 것들로 무리를 먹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신들에게 있는 것은 오히려 너무 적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고, 어, 그 어, 똑똑하고 잘난 척하면 오래 못 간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역자들은 예수님께 받은 것들을 가지고 무리들에게 나누어주는, 무리들을 풍성하게 만드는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어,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뭐 어떤 사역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예수님께 매달려야 되고 예수님께 받은, 뭐 사역자들은, 어, 설교자들은 예수님께 받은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백성들을 풍성히 배불리는 사람들이거든요. 또 다른 사역자들은 또 다른 모습으로 예수님께 받은 것을 또 백성들에게, 하나님 백성 공동체에게 나누어주는, 제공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의 사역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고 돌아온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취하신 두 번째 조치였습니다. 첫 번째 조치는 무엇이었다고요? 쉬게 하시고 또 그들의 사역을 돌아보고 정리하게 하시는 뭐 이런 조치를 취하셨고요. 두 번째 조치는 어, 오병이어 기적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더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또 사역의 원리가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사실은 예수님이 계속 사역하시는 것인데 제자들은 그 사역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해 주시는 것이죠. 성숙한 사역의 관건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많이 아는 데 있습니다. 더 분명히 아는 데 있습니다. 그분의 것을 받아서 사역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실은 여전히 예수님이 지금도 왕으로서 사역하십니다. 그런데 모든 사역자들은 그 예수님의 것을 받아서 백성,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를 풍성하게 만들어 나가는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좀 정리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한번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나는 적절하게 쉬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사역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있는지, 뭐 내가 무슨 사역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나는 가정에서 다 사역하고 계시잖아요. 가정을 섬기고 있습니다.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자녀들을 돌아보고 또 배우자들을 돌아보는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교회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교사로 또 찬양대로 또 주차 섬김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그 사역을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내 열심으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인간적인 열심으로 감당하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께 받은 것으로 감당하고 있는 것인지, 내 방향은 바른 방향인지 그런 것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배워가고 있는가, 이런 부분도 오늘 아침에 우리가 좀 점검해야 봐야 될 그런 질문일 것입니다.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예수님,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예수님이 도울 수 없을 것이라 생각하고 마치 예수님을 허수아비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림자로 만들어버렸죠.
그분을 더 알 때 내 사역은 더 성숙해지고 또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는 더 풍성함을, 풍성한 잔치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우리 공동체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